아, 처음에 이렇게 나와 계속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.
이거 발레도 되겠다.
이거 모르겠다. 이렇게 쭉 홍해 가되잖아요.
잘 가던.
쭉쭉 가면은 뭔가 타 가면은
뭐야 뭐야 뭐야. 뭐야 이거 뭐야.
얘들아, 아니 이건 사장님 안 계시니?
초면에 왜 반말이십니까?
으이, 싸가지 없이.
안경 날라가야 돼.
너 이번에 들어가면 졸업 못한다고 했어 안 했어?
했구만, 했구만요.
사과해.
죄송합니다.
죄송하만요.
요 정도 오케이.
아버지가
한 가지씩 보여줘야 돼. 그냥 홀드 상태에서 예를 들어 뭐 허니 뭐 실장은 뭐 하나 멋있는 거 다리 무대에 딱 등장했으니까.
형 뭐 하십니까?
당황했어요.
발레.
아, 발레 하신 거예요?
맞아. 뭐야 뭐야.
얘들아, 아내 이건 사장님 안 계시니?
왜 처음부터 반말이십니까?
으이, 싸가지 없이.
얘들아, 아내 이건 사장님 안 계시니?
초면에 왜 반말이십니까?
으따 싸가지 없이.
너! 이번에 들어가면 졸업 못한다고 내가 했어! 안 했어!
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
지금 카트. 오케이, 일단
얘들아, 아내 이건 사장님 안 계시니?
왜 초면에 반말이십니까?
으따 싸가지 없이.
아, 오케이요.
오케이.
싸가지 없이. 싸가지 없이.
아, 이거.
아니 저기
어떻게 하신 거예요? 예? 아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예? 말씀해 주세요.
아, 홈런 두 건가? 네, 그걸 지금 만드신 거예요, 방금.